안녕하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 공유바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바로 공유오피스 일 인실 그리고 광주의 중심 스테이지나인 광주 금남점입니다. 광주 지하철 일 호선 금남로사가역에서 도보단 일 분, 유호빌딩 일 층부터 육 층까지 전층을 사용하는 스케일, 프라이빗하고 조용한 일 인실 구성으로 혼자 일해도 외롭지 않은 공유오피스 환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책상, 의자, 와이파이, 서랍장까지 모두 갖춰진 일 인 오피스, 보안은 지문 인식 시스템으로 철저하게 관리되고요. 라운지, 회의실, 복합기, 피트니스까지 모두 입주사 전용으로 제공됩니다. 창업자, 프리랜서, 일 인 기업이라면 업무 효율은 올리고 비용 부담은 낮춘 스테이지나인 광주 금남점이 딱이에요. 커뮤니티 프로그램, 복지 포인트, 네트워킹까지 다양한 혜택이 있어 일도 사람도 기회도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곳. 공유오피스 일 인실을 찾고 계시다면 스테이지나인 광주 금남점에서 진짜 오피스를 만나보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.